할렐루야.
아멘.
진심으로 우리 전도사님들 임명되신 분은 축하를 드리고 축복합니다.
아멘.
그동안 국제신학교에서 공부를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오늘 순종하시고 여기까지 오셨으니까 제일 중요한 건 하나님께 맡기고 일하는 우리 사역자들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계시록 1장 3절 말씀으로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축사를. 이 예언의 말씀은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라. 때가 가까움이라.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성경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니 오늘 직분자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 말씀을 읽고 듣고 그 가운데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이 말씀을 꼭 지켜 성경 66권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 뜻대로 모든 목회를 이루어가고 아버지의 소원을 이루어드리는 우리 전도사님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특별히 전도사님 임명을 많이 받으셨어요. 정말로 이건 하나님께 맡겨야 되고 우리 사람으로는 할 수 없지만 내가 결단은 본인이 해야 돼. 성령님을 항상 모셔드리고 인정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날마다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면서 무릎으로 목회하고 무릎으로 모든 이뤄가는 우리 국제신학교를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사를 간음합니다. 할렐루야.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예, 감사합니다. 예, 이 시간 그러면 예물 한번 봉헌하고 이요한 목사님 성경 특송해 주시고.